장기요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기요양 그것이 알고싶다 법규 해설편을 진행하는 한국노사협의연대 회장 송재혁입니다. 새해가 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사월이 되어 한 해의 삼분의 일이 지났습니다. 오랜만에 어, 어제는 밤을 지새우면서 보건복지부 홈페이지를 뒤져보았는데요. 그래서 발견한 것은 놀랍게도 이미 나왔어야 할 이천이십일 년도 노인복지사업 안내가 아직도 나와 있지 않다는 것과 해가 갈수록 통제가 강화되던 새로운 법규를 만들어내던 이 보건복지부가 아무런 장기요양 관련 법과 개정이 별로 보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보건복지부가 어떤 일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냐는 것이고, 다음은 장기요양인들에게는 더 이상 통제를 강화할 사유가 없, 없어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냐고 유추해 볼 수 있는 대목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코로나십구의 폭풍과 사월 칠일 보궐선거의 열풍으로 잠식된 일시적 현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최근 삼, 사년간은 우리 장기요양기관 현장에서 보건복지부의 국공립 장기요양기관 확충 정책 밀어붙이기로 몸살을 앓아왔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시 경북 모서 농협이 재가복지센터 진출에 만족하지 않고 내년에는 노인요양시설 사업까지 진출하겠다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농협의 작태가, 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 장기요양인들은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나비 효과라는 말을 아시나요? 지금 보기에는 아무런 형태가 뚜렷이 보이지 않는 잔바람 같은 것이 어느 세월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폭풍으로 변해 큰 화를 입힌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애틀에서 나비가 펄럭였는데 부산에서 해일이 일어난다는 이론이죠. 지금 농협이 알게 모르게 표안나게 네 개의 재가복지센터를 설치해 놓은 것이라서 만 오천 개의 일이라고 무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수많은 지역 농협조합들이 모소농협의 사례를 견학하기 위해 몰려들고 있다는 사실이 무엇을 뜻하는지 반드시 이해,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농협 조직의 특성은 중앙조합과 지역조합 할 것 없이 농촌에서 농사짓는 대부분의 농민들이 조합원으로 되어 있고, 농사짓는 것 말고 이 조합원들에게 배당이라는 수익적 혜택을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민간 장기요양인들이 생각할 때 재가복지센터 또는 장기요양기관에서 무슨 수익이 난다고 조합원들에게 그런 약속을 할 수 있느냐 라면서 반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농협의 장기요양사업 운영과 우리 민간의 장기요양 사업은 그 유형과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우리 민간은 초기 설치 시 자체 예산을 들여 비용을 부담하고 초기 운영 시 손실도 민간 자체가 해결해야 하지만, 농협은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는 토지 및 건물을 활용하여 설치하기 때문에 초기 투자 비용과 초기 운영 리스크가 없습니다. 민간과 같은 서비스를 하더라도 그 수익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농협은 조합원들과 약속한 배당이라는 약속을 지킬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 마을 이장과 조합원들이 유인, 유인 알선이라고 의심받을 정도로 열심히 어르신들을 어, 농협의 장기요양기관으로 모시기 위해 혈안이 되게 될 것입니다. 아직 그런 증거는 없겠지만 현실적으로 유인 알선 현장과 증거를 잡아 공단에 고발하게 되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어떤 태도를 취할까요? 요즘 유행하는 내로남불처럼 민간이 하면 유인 알선으로 처벌받고 농협이 하면 조합원 보호라는 이름으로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농협과 어르신, 보호자, 종사자 간의 어, 조합원이라는 끈끈한 관계와 깊은 신뢰도로 인해 농협을 선호하기 때문에 밀물처럼 농협으로 밀려들게 될 것이고, 자연적으로 정부가 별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민간기관 말살이 이루어져 보건복지부가 원하는 국공립 장기요양기관 확충 정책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미 농협은 하나로마트라는 사업구조로 소상공인을 죽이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관심한 사이, 즉 일, 이 년 내에 전국 농협 조직의 장기요양 진출이 본물을 이룰 것이고, 더구나 다음에도 사회주의 지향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국공립 장기요양기관 확충이라는 태풍은 자연스럽게 계속되어 모든 공공기관까지 나서 장기요양 시장을 재편하게 될 것입니다. 소름 끼치지 않으신가요? 자, 어떤 근거로 그런 말을 하느냐? 바로 우리나라보다 조금 앞서가는 일본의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현재 개호보험 자체는 모두 사회복지법인 등 비영리 공익법인들이 수행하고 있고, 그 대안으로 마련된 네 가지 유형의 양로시설 모델도 건축회사, 식품회사, 보험회사, 약품회사 등 개호보험과 사슬관계에 있는 기업들이 이백에서 삼백 개의 양로시설을 운영하면서 개호보험 전체가 국공립 개호보험 기관 확충 정책이 이루어져 버린 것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아마 이런 일본의 사례를 벤치마킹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정부가 돈이 없는데 국공립 장기요양기관을 어떻게 구현하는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돈을 들이는 사회서비스원과 같은 것은 반드시 실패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실패했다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일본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국공립 장기요양기관 확충은 정부가 직접 돈을 투자하지 않고 공공성격을 가진 기관이나 금융권, 대기업들이 고령화 사회를 대비하여 고객을 보호하며 고객에게 혜택을 주겠다는 명분과 상호 이해관계의 충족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삼성의 실버타운 진출 역시 고령화 사회를 맞이하여 삼성 직원들과 가족을 위한 복지 서비스의 일환으로 추진되었고, 수십 개 이르는 보훈처의 장기요양기관 운영은 보훈 대상자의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 차원에서 실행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국민은행 그룹도 초호화판 주야간보호센터와 위례 신도시에 설치된 노인요양시설 또한 특별한 고객의 수요를 충족할 수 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백만인클럽과 공공정책시민감시단은 장기요양 분야 시민단체로서 장기요양 시장을 분석하고 미래를 예측하며 우리 장기요양인들의 권익 보호와 제도 개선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지난 십 년 동안 정말 쉴 새 없이 달려왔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활동, 활동들 중에서 이루어진 것도 있고 아직 미완인 것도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시민활동이 뭐 그렇죠. 그렇지만 쉬지 않고 제도 개선을 부르짖고 문제가 무엇인지 우는 사람들이 있을 때 보건복지부는 현장의 사정이 어떤지 귀를 기울이며 한 번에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점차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을 내놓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 한국백만인클럽 회원분들이라도 투표를 통해 경북 농협으로부터 출발하는 농협의 장기요양기관 진출 봉쇄 캠페인에 동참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묻고 사천오백 명의 회원 중 최소 삼백 명 이상의 찬성이 있으면 우리 한국백만인클럽이 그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긴급하고 소름 끼치는 미래, 즉 민간 장기요양기관의 종말을 맞이하고 싶지 않은 회원님들께서는 찬성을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거 오세훈 서울시장이 시민들과의 약속 때문에 서울시장직을 내놓게 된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런 결정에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한국백만인클럽과 공공정책 시민감시단은 더 이상 장기요양인의 권익보호를 위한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국가 전체의 공정화라는 대명제를 위해 사업 방향을 돌릴 것입니다. 중대한 결단의 시간에 여러분들의 사태 파악과 나비 효과를 통한 미래, 우리의 모습을 충분히 성찰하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비장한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